49번은 이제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4승, 그 다음에 X 더하기 Y의 3승의 전개식에서 서로 다른 항이니까 얘들아, 니네 요만큼 이거 요거 하나짜리만 이제 보게 되면 A 더하기 B 더하기 C의 4승이잖아. 그럼 4승이니까 문자 4개를 선택해야 돼. 근데 너희가 선택할 수 있는 문자는 A, B, C 몇 개밖에 없어? 3개밖에 없기 때문에 A, B, C를 합쳐서 몇 개 선택해야 돼? 4개를 선택해야 되니까 3H4가 되는 거야. 3H4. 조금 더 자세히 설명하면 얘들아, A를 뭐 알파 개, B를 베타 개, C를 감마 번, 이렇게 뭐 알파 번, 베타 번, 감마 번이라고 할까? 합쳐서 몇 번 선택해야 돼? 4번 선택해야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얘들아, 몇 H 몇이야? 3H4가 되는 거고, 얘도 마찬가지야. X랑 Y 합쳐서 몇 번 선택하는 거야? 3번 선택하는 거니까 2H3 곱하면 되겠지, 그지? ABC의 4승이랑 그러니까 거기서 4개 선택할 때마다 X, Y 중에 3번만 선택을 하는 것들이 각각의 곱해지겠지. 그래서 여기에 항의 개수가 얘인데 여기 쪽에 항의 개수가 얘니까 곱하게 되면 얘들아 새로운 항의 개수들이 나오겠지, 그치? 그래서 뭐 이런 식으로 푸는 문제고.